생가는 여기서 한 5, 60m 올라가면 저 있습니다. 초가집이 생가가 되겠습니다. 이거 못 보고, 예, 저분들도 오셨는데 못 보고 그냥 가십니다. 안쪽은 구경하실 수 없고 생가 앞쪽은 이렇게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저분들도 오셨다가 못 보고 되돌아가십니다. 생가 앞 도로변에 대통령 사진들이 한 50여 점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비석은 61년 5월 박정희 대통령께서 제2군 부사령관으로 재직 중 군사혁명을 하기 위하여 비행기편으로 상경 중 구미 금오산 상공을 지나시면서 쓴 글이다. 이렇게 생가 앞에 산책하시는 분들, 혁명 직전에 혁명하시기 위해서 서울로 가시면서 국민에게 황파에 시달리는 3천만 우리 동포, 언제나 구름 개이고 태양이 빛나리 천추의 한이 되는 조국 질서 못 잡으며 내 민족 앞에 선열 바쳐 충렬원론 되겠노라. 향토 선배에게 영남의 솟은 영봉 금오산아 잘 있거라. 3차 걸쳐 성공 못한 흥국 일령 박정희는 일편단심 굳은 결의 소원 성취 못하오면 쾌도할복 맹세하고 일거기항 못하리라. 예, 지금 둘러보러 오신 분. 예, 여기 이제 식당도 지금 휴관입니다. 12월 24일부터 휴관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안쪽도 이렇게 12월 24일부터 이렇게 대통령 관련 사진이 50여 점. 근데 지금 구경을 못 하시니까 약간 저렇게 돌아가십니다. 포철 그 회장님하고 포항제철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찍은 사진입니다. 예, 쌀 자급자족 72년 보리고개를 하고 그 전까지는 참 진짜 가난한 사람들은 제대로 밥도 못 먹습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대부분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그 초석을 놓으신 겁니다. 예, 여기는 이제 기능공들, 올림픽에 가셨던 기능공들을 이렇게 초청하셔가지고 격려를 해 주십니다. 예, 제가 빨리 가면서 또 공대생을 만나서 이렇게 격려하시는, 예, 저분들도 지금 못 들어가고 계시네요. 이제 고속도로 준공을 하고 고속도로에 3편 뿌리는 장면입니다. 이게 얼마나 이제 흐뭇하시겠습니까? 정말로 이 사진은 제가 뭐 새마을운동과 자연보호, 이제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가 70년 7월 7일 완공됐죠. 여기도 이제 초가지붕 개량하는 데 가셔가지고 둘러보고 계십니다. 네, 많이 나오셨네요. 예, 이 사진도 상당히 이제 뺨을 쓰다듬으면서 니는 이름이 뭐고 몇 살이고 어디서 왔노? 이런 진짜 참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손자 이렇게 뺨 쓰다듬으면서 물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니는 어디서 왔노? 정말로 정감이 있습니다. 이 사진도. 예, 여기도 이제 아마 혁명, 5.16 혁명, 민족혁명 하시고 아마 의장공간 이런 데서 앞에서 찍으신 것 같아요.
예, 중화공원 68년. 예, 정주영 회장님하고 현대 조선소 가셔가지고 현황을 듣고 계십니다. 현대조선이나 현대자동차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도 포철을 포항제철 때문에 그랬죠. 포항제철에서 양질의 철판 이런 걸 값싸게 제공할 수 있었으니까 자동차 산업, 조선 산업 이런 게 성공할 수 있었죠.
마음은 맞아. 서로가. 근데 참 싫어가 참고 살고 싸우고. 그건 아까 내가 내부에 보는데 자기 엄마가
예, 여기 보시면 의료보험 63년, 국민복지연금법 73년. 여기는 이제 어머님하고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는 사범학교. 예. 안쪽은 이제 관람을 하실 수 없어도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본 조감도는 2005년 12월에 계획된 조감도라 되어 있죠. 2015년 벌써 뭐 17년? 16년 이래 됐네요. 17년 됐네요. 그런데도 아직까지 이게 뭐 완성이 안 됐습니다. 완성이 안 됐고, 보시면 자, 여기가 이제 생가 주변 아래에 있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에 만차고 차 댈 데가 없습니다. 만차고, 이거 뭐 옛날에 만들어 놓다 보니까
저거는 뭐 있네.
너무 협소합니다. 그래가지고 차를 몇 대 못 댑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에 차를 뭐 주차장이 많차다 보니까 여기에 임시 자갈밭에 이렇게 차를 대고 있습니다. 여기 뭐 그냥 공터인데 임시 주차장을 쓰고 있습니다. 아이고, 오늘따라 사람 많이 나오셨네요. 많이 다니시죠? 이렇게.
예, 뒤쪽에 이제 짓고 있는 게, 예, 대통령 역사자료관입니다. 뭐 이게 주차장입니다. 대통령 생가에. 물론 생가 주차장은 요 아래쪽에 있지만은 그 너무 이제 주차장이 늘 그 많답니다. 거의 아래쪽 주차장이. 그렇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임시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데 이렇게 자갈밭입니다. 자갈밭. 이렇게 자갈밭입니다. 예, 이제 예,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주차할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이게 이제 대통령 생가 주차장 현실입니다. 지금 생가 안쪽은 작년 12월 24일부터 문을 닫았습니다. 준공 폐렴 때문에. 생가 안쪽은 뭐 구경하실 수 없고 이렇게 주변 둘러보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셨습니다. 이렇게. 예, 주변 산책로를 따라서 많은 분들이 다니십니다. 지금. 산책로로 많은 분들이 다니십니다. 오늘 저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조금 풀려서 정말 많은 분들이 다니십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동상 앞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휴일을
집회
이렇게. 자, 여기서부터는 그냥 흙길입니다. 예. 시간 앞 광장입니다. 광장인데 날씨가 조금 더 좋아지면 걷기 운동 하시는 시민분들 이렇게 습니다. 예, 지금 또 많이 오고 계십니다. 제가 지금 대충 대충 둘러보고 있는데도 제가 뭐 지금 한 30분 돼가네요. 이용객들이 많습니다. 지금 많이 이용하시는 게 보이시죠? 뭐 한 6, 저는 새마을 테마촌 여기까지. 분들이 몇 분이 앉아서 담소를 나누시네요. 여기도 한 분 앉아 쉬고 계십니다. 예. 둘러보시는 분들이 예, 여기는 이제 임도를 켜야 되겠죠. 이렇게 산길 산책할 수 있는, 여기 이렇게 천생산입니다. 산성이 있습니다. 예, 산성이 있고, 임진왜란 당시에는 그 각재우 장군, 홍의 장군, 각재우 장군이 인근의 주민들, 그 백성들하고 저런 산은 아마 보기에 드물 겁니다. 산 정상 부분이 저렇게 괜히 이놈이 좀 자꾸 가득해가지고 제가 쫓겨가지고 차분하게 설명을 못 드리겠네요. 뭐 준비한 멘트가 있어요. 가만히도 저게 50주년으로 기념하기 위해서 그 뭐 여기 와서 차를 댑니다. 자갈밭에. 이게 주차장 실태입니다. 대통령 생가.